네, 안녕하세요. 데일리빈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 아홉 시인데요. 딱 아홉 시가 됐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하는 아르바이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아, 일단 영상을 찍기 전에 저는 어제 도서관에서 새벽 다섯 시까지 친구들하고 공부하다가 아홉 시인데 알바를 온 겁니다. 영상에서 말이 <laughs> 느릿느릿하게 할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아무튼 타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일하고 수업을 하나 마치고 온 다음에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오늘 지금 여덟 시부터 제가 와 있었는데 앞 한 시간은 그닥 오늘 뭐 여유로워서 일이 없었고 지금 매니저 분께서 저에게 새로운 일을 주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떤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러 출발하기 전에 사무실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기가 저 문으로부터 이렇게 들어오고요. 저의 자리는 네, 여기입니다. 저의 자리가 이렇게 있고 제 가방이 있고 저쪽에는 우리 어떻게 보면 고용주이자 매니저이자 사장, 사장님은 아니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분의 어, 자리입니다. 뒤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장비들이 있고 어떤 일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보면 저런 장비도 있고 요런 장비도 있고 이건 처음 보네. 이거 뭐지? 나스인가? 아무튼 어 그리고 이런 장비들이 굉장히 많죠. 컴퓨터랑 관련된 장비들인데 이제 학교에 어, 저 법대에 지금 취직을 했다고 해야 되나? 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요. 이런 컴퓨터와 관련된 장비들을 연결하고 지금 이런 카메라 같은 거를 학교 교실에 있는 컴퓨터랑 연결을 해서 줌 수업도 이제 도와주고 학교의 컴퓨터 화면 연결하는 것도 도와주고 그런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달력이랑 스케줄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일이 적힌 달력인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열두 시에 룸 삼백사십팔 번에서 이벤트가 있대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가서 컴퓨터 연결하는 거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이 있을 때가 있고 뭐 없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인데 일이 하나도 없죠. 그래가지고 예, 조금 여유로운 날이긴 한데 그리고 이쪽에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데 여기 아홉 시에 보면은 비어있는 교실이 요 교실, 요 교실, 이 교실, 이 교실, 이 교실, 이 교실, 이 교실이 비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교실이 비어있으면 우리는 뭔가를 고, 그 교실에 문제가 있으면 뭔가를 고치거나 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어, 지금 어떤 일을 하러 갈 거냐면 일단은 교실에 있는 모든 컴퓨터가 화면하고 잘 연결되는지 체크를 해달라는 어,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하고 있는 다섯 개의 교실을 제외하고 교실 전부 다에 들어가가지고 컴퓨터에 로그인을 해서 화면이 잘 띄워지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일한 지 아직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근데도 그냥 수습 기간을 한 이 일 정도 하고 이렇게 바로 어, 일을 저한테 다 맡겨놓고 가셨습니다. <laughs> 자, 일하러 출발해 볼까요? 자, 사무실을 나가보겠습니다. 이 층부터 돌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이 이 층이 있고 삼 층이 있는데 일 층에 큰 화면 있는 룸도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층에 있는 교실부터 돌아볼게요. 일단 이백사십사 번이 비었네요. I'm gonna check the monitor and computer.
음, 여기도 사람이 없군요. 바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화면이 여기 잘 나오고 여기 잘 나오고, 저거는 일단은 이거를 하면은 이게 내려온단 말이죠. 네, 저 화면도 잘 나오면 다 체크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의 시점. 누가 자면 다 보이는구나. 여기서 자도 보이고 저 뒤에서 자도 다 보이고. 화면? 저기 화면이 떠야 되는데, 아, 뜹니다. 자, 잘 뜨죠? 자, 이러면 확인이 완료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교실도 다 돌아야 합니다. 아휴. <laughs> 아, 아휴 아니고. <laughs> 자, 자, 연결이 잘 되는 게 확인됐죠? 그러면 컴퓨터 log off하고 다른 교실도 다 똑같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다 찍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 교실은 또 다른 게 있네. 이거 카메라인데 삼백육십 도 카메라예요. 이게 그래서 사람이 어디에 있든 이게 따라다님. 카메라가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서 있으면 카메라가 여기를 비추고 여기에 서 있으면 카메라가 이쪽을 비추게 됩니다. 일단은 카메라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 화면은 화면 저기 화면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 안 나오면 큰일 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짜잔, 카메라가 이렇게 따라와요. 이렇게 어 이렇게 따라오는 카메라가 이렇게 따라와 따라 어 이렇게 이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자동으로 화면이 조절이 됩니다. 프로젝터는 켜지는 중이라 좀 오래 걸리네요. 안 나오면, 아, 나온다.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도 잘 작동하고, 이쪽 교실은 수업하고 있어서 수업을 잘하고 있다는 뜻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겠죠? 여기도 수업하고 있네. 아이씨, 여기는 프로젝터가 두 대네요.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잘 나오는 것을 보아하니 이 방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끄고 딴 방으로. 안녕 안녕. 이렇게 큰 강의실 말고 작은 교실도 있습니다. 이것도 잘 되죠? 방금 확인을 했습니다. 작은 교실은 이렇게 서 있을 때 저 끝쪽에서 자면 안 보이겠다. 이렇게 서 있으면. 아, 이것도 끄고 다음 교실로. 안녕. 마지막 방입니다. 요 방 확인하고 사무실 오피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도 잘 되겠지? <laughs> 음, 잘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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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어, 끝났습니다. 모든 체크가 끝났고 일단은 사무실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 넓다. 어, 피곤해. <laughs> 네, 여기가 아까 말한 큰 화면이 있다는 곳인데 지금 <laughs> 며칠 전에 고장났어요. 이게 패널이 그러니까 한 팬, 한, 한 한 화면이 네 개고 네 개가 합쳐져, 그 네 개가 합쳐져서 열여섯 개 화면으로 이렇게 presenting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일 번, 삼 번, 사 번 패널은 나갔어. 이게 <laughs> 나가지고 지금 화면이 이렇게 전체 다 떠야 되는데 여기만 뜨죠? 고장났는데. 그리고 장비들도 많습니다. 여기 마이크도 있고. 아, 아, 아. 이거 약간 중학교 때 그 느낌 나는데? 그 교무실에서 안내방송 할 때 중학교 그 느낌인데? 그래서 마이크가 여러 개 있고 그 보면 요 마이크도 있습니다. 아, 아, 아. 굉장히 잘 되죠? 아, 이거 마이크도 확인해줘야 된다. 음, 이것도 확인하자. 아, 아, 음, 잘 되죠? 마이크 잘 되고. 제어실은 저기 위에 있습니다. 이 층 가면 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거기에 모든 리시버, 이 마이크 이제 무선 되면 이 무선 신호가 저 방으로 갑니다. 저 방에서 이제 여기 있는 어, 스피커로 통해서 나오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조절을 하는 거고요. 아, 근데 화면은 여전히 안 나오네. 일단은 요거 그렇습니다. 요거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도 조절할 수 있는데 일 번 라이트 꺼면 다 꺼집니다. 이렇게. 이 번 라이트 다 켜집니다. 이렇게. 와, 밝죠? 엄청 밝아요. 삼 번 라이트 앞에만 밝고 뒤에는 어두워집니다. 사 번 라이트 하면 그 반대가 돼요. 뒤에는 밝아지고 앞에 불이 꺼집니다. 이게 원래 기본 세팅인데, 자, 그러면 일단 확인을 다 했습니다. 일단 화면을 끄고, 네, 이렇게 여기도 소개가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대학생이 된 저의 첫 아르바이트 알바는 어떤 일을 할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힘들진 않지만 피곤한 <laughs> 아, 그건 제가 잠을 안 자서 그렇고. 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네, 이제 또 열 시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 금방 가봐야 되네. 네, 그러면 어, 곧 저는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제가 학교에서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보시고 싶으신 컨텐츠나 영상 주제 추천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알바하는데 뭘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그런 미션 같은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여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저의 대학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